두 선수가 또 본선 일 라운드 때보다 본선 이 라운드 때 더 좋은 모습을 보이면서 높은 순위로 안착을 했는데요.
네, 맞습니다.
이 두 선수 중에 좀 어떤 선수가 이번에 승리를 할지 좀 기대가 되는데요.
<laughs> 음, 이번에는 두 분 다 이제 오른손을 사용하는 선수들이기 때문에 또, 어, 끝까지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두 선수 다 다양한 경기에서 또 승리를 했던 경험도 있으시고요. 먼저 권민욱 선수가 나섭니다. 이백의 에버리지가 있고요. 이번에 투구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권민욱의 첫 번째 투구. 네, 굴렸습니다. 이번에는 아, 세 개의 핀 남습니다.
아, 좀 얇게 진입됐죠? 본인이 생각하셨던 것보다 조금 안쪽에서 멀리 나갔던 것 같아요.
아, 네.
이번엔 좀 투구 미스였던 것 같아요.
아무래도 또 저희 경기가 티비 중계로 이루어지다 보니까 선수들이 좀 떨릴 것 같아요.
음, 그렇죠. 이런 뭐 화려한 조명들도 많고 또 카메라도 여러 대가 이렇게 본인만 비치고 있고 숨죽여서 이렇게 경기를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아마 많이 긴장되실 거예요.
네, 맞습니다. 다시 한번 스페어 시도. 네, 스페어 성공. 네, 권민욱 선수는 첫 번째 프레임 스페어를 성공하고 자리로 돌아갑니다. 네, 옆에 있는 분은 이제 코치로 나왔던 김세우 코치인데요. 이제 다시 김태옥 선수의 투구가 준비됩니다. 구력 이십 년의 선수를, 선수고요. 첫 번째 프레임.
아, 좀 안쪽이죠?
어, 넘어가면서 스트라이크!
아우, 행운의 스트라이크.
네, 이번에는 김태옥 선수 첫 번째 프레임 행운의 스트라이크를 맞게 됐습니다. 아, 이번에 좀 핀이 남는 줄 알았습니다만 넘어갑니다.
네, 행운의 스트라이크로 그냥 원투 스트라이크 나왔죠?
네.
본인이 원하는 그 스팟보다 한참 안쪽에 이렇게 떨어지는 바람에 원투로 넘어갔습니다.
아, 네. 그래도 또 이런 거 넘어가는 게 또 볼링의 묘미 아니겠습니까?
그럼요.
다시 한번 김태옥.
이게 더블로 이어질지.
네, 이어질까요?
와우.
이어집니다. 더블. 아, 네.
참 이럴 때 기분이 좋거든요. 이제 이전에 약간 실투성이 있었지만 그래도 이게 또 행운의 스트라이크로 더블로 연결되면 아, 이럴 때 참 기분 좋거든요. 음.
맞습니다. 왼쪽 레인에서도 스트라이크를 만들어내는 김태옥. 더블을 만들어냅니다. 이제 다시 권민욱 선수 두 번째 프레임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집중하면서 투구를 준비합니다. 네, 굴렸습니다. 아, 이번에 두 개의 핀 남습니다.
음, 왼쪽에서 투구했었던 볼이랑 다르게 볼 교체를 해서 지금 더 라인을 공략을 다시 한 것 같아요.
아, 네. 아, 중간에 핀이 조금 친 것 같았는데요. 강하게 치지 못해서 두 개의 핀이 남아있습니다. 다시.
이게 단게임 승부기 때문에, 어, 그러니까 과감하게 한 프레임을 딱 치고 이제 볼을 바꿨네요.
네. 아, 네.
음. 양쪽 레인이 다르기 때문에 이제 레인 상태에 따라 볼을 다르게 투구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네, 스페어 시도 두 개의 핀 모두 처리합니다. 네, 권민욱 선수는 지금 두 번째 프레임까지 모두 스페어를 기록했고 김태옥 선수는 스트라이크를 기록한 상황인데요. 권민욱 선수 이제 양쪽 레인을 한 번씩 다 쳐봤습니다.
약간 뭔가 생각대로 게임이 잘 진행이 되고 있는 것 같지 않은가 봐요. 고개를 갸우뚱하는 모습이 보이죠?
아, 네. 네, 지금 코치와 이야기를 하고 있는 듯한 모습이고요. 네, 함께 나온 이 김세호 코치는 또 알밤코리아 볼링왕에 출전을 했었던 선수죠.
네, 맞습니다.
다시 투구를 준비합니다. 권민욱 삼 프레임.
아, 멀어요. 지금 너무 아, 아웃사이드로 빠져나갔어요, 공이.
아,
어, 완벽한 실투예요, 지금은.
네. 지금은 여섯 개 핀만 처리를 했는데요.
지금 세 번의 투구 모두 다 얇게 공략이 되고 있어요. 어, 다시 라인을 다시 재정비해서, 어, 좀 라인 설정을 다시 하시던지 아니면은 볼 교체를 다시 한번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네.
뭔가 변화가 필요합니다.
네, 지금 확실한 조정이 또 필요한 권민욱. 네, 스페어 시도. 아, 세 개의 핀만 처리가 됩니다.
아, 아쉽습니다.
네, 이번에 네 개의 핀 모두 한번 처리를 시도했던 것 같습니다만 한 개의 핀 남습니다. 지금 같은 경우에 핀들은 어, 좀 어떻게 처리를 해야 수월한가요?
어, 지금 코스는 거의 비슷하게 공략이 됐는데요.
네.
안타깝게 ten pin을 처리하지 못했습니다.
네, 조금 아쉬운 상황인데요. 삼 프레임에서는 오픈을 기록하는 권민욱, 다시 김태옥입니다. 더블을 만들었었는데요. 이번에는 아, 십 번 핀이 남아있습니다.
오.
이번에 터키로 이어졌더라면 완전히 도망갈 수 있는 기회였는데, 예, 안타깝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이번에 한번 터키를 기대해 봤는데요. 십 번 핀이 서 있습니다. 네, 본인도 좀 믿기지 않는 듯한 그런 표정을 짓고 있었는데요.
<laughs> 네, 임팩트가 좀 약했죠?
네. 네, 스페어 시도. 네, 성공합니다. 김태옥 선수가 지금 조금은 앞서고 있는 상황입니다. 다시 네 번째 프레임을 치기 위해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네, 김태옥.
아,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네, 김태옥 선수 왼쪽 라인에서는 모두 다 스트라이크를 만들었습니다.
네, 완벽한 투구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 코치와 또 이야기를 하고 있는 모습이었고요.
지금 많이 두 선수 다 긴장이 되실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같이 오신 지인분들과 함께 이제 라인에 대한 뭐 어떤 뭐 투구에 대한 이렇게 약간 대화를 하면서 또 긴장도 풀고, 어, 그런 시간을 갖고 있죠.
네, 맞습니다. 다시 권민욱.
권민욱 선수 다시 볼 교체를 했네요.
네, 이번 교체가 통할까요? 아, 한 개 핀 남습니다. 아, 이번에 좀 과감한 변화를 좀 줬던 것 같은데요. 핀이 남네요.
지금 네 번째 사 프레임 진행 중인데 벌써 공을 세 개째 바꾸고 있어요.
아, 네.
예. 초구 공을 세 개를 쓰고 있네요. 음.
다양한 변화를 시도하고 있는 권민욱. 네, 스페어 시도. 네, 성공합니다. 네, 권민욱 선수는 또 뭐 좌우명이 무너지지 말자라고 해요. 무너지지 않는 볼링 보여줄 수 있을지 기대해 보겠습니다.
뭐 아직까지는 초중반이기 때문에 뭐 스트라이크 연속적으로 나온다면 뭐 충분히 역전의 기회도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다시 권민욱. 왼쪽 레인의 투구를 준비하는데요. 네, 투구했고요. 이번에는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음.
네, 권민욱 선수 앞선 왼쪽 레인에서는 오픈을 기록했었는데 이번에 스트라이크 만듭니다. 여러 가지 좀 조정이 통, 통했던 것 같기도 합니다.
<laughs> 네, 이제 뭐 라인을 찾은 것 같아요.
네, 이번에 찾은 라인이 계속 나올 수 있을지 지켜보겠습니다. 이제 다시 김태옥.
오 프레임. 김태옥 넘어가면서 스트라이크!
아, 좋습니다.
더블로 연결됩니다.
이렇게 되면 이백십 점대로 한 삼십 핀 정도를 앞서가고 있죠.
네, 김태옥 선수 계속해서 앞서가고 있는 상황인데요. 네, 십 번 핀이 뒤늦게 넘어갔습니다.
좋아하죠. 어, 파이팅, 파이팅 하고 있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저런 뭐 액션을 취함으로써 본인에게 이렇게, 어, 자신감을 불러 일으켜주고 있거든요. 어, 스스로.
네.
음.
다시 김태옥.
터키 도전.
이번에는 아, 칠 번 핀 남아있습니다.
아,
아, 이번에는 넘어가는 줄 알았습니다만 또 반대쪽에 핀이 서 있네요.
지금도 마찬가지로 조금 얇게 pocketing이 됐죠. 음, 좀 임팩트가 약해서 칠 번 핀이 남았습니다.
네, 칠 번 핀이 지금 우뚝 서 있는 상황. 스페어 시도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김태옥. 네, 스페어에 성공합니다. 네, 지금 김태옥 선수는 단 한 개 오픈도 없는 상황, 모두 지금 처리를 하고 있는 상황이죠.
네.
다시 이제 권민욱이 준비를 하는데요.
어, 권민욱 선수한테는 이번 프레임이 아주 중요합니다. 어, 더블로 이어가야 이제 추격할 수 있는 발판을 만들 수가 있는 프레임인데요. 한번 더블로 이어질지 지켜보시죠.
네, 육 프레임 권민욱. 과연 추격에 성공할 수 있을까요? 성공합니다!
오,
스트라이크! 네, 권민욱 더블을 만듭니다.
볼 교체가 아주 그냥 적절했던 것 같습니다.
네, 계속되는 교체가 있었는데요. 이번에 계속해서 통하고 있습니다. 네, 시원한 스트라이크 나왔고요. 본인도 이제 박수를 치면서 돌아가고 있습니다.
<laughs>
역시 통했어. 약간 이런 모습이었는데요.
함께 오신 지인분도 김세웅님도 같이 박수를 쳐주고 있죠.
네, 맞습니다. 다시 칠 프레임. 권민욱이 스트라이크를 더 이어갈 수 있을지. 네, 굴렸습니다.
아,
어, 한 개 핀이 남아있습니다. 아, 메신저 핀이 오는 듯 했습니다만 넘어가진 않습니다.
이게 터키로 이어졌다면 거의 팽팽한 이런 게임이 진행이 될 수 있었는데, 아, 아쉽습니다. 그래도 뭐 아직 뭐 에잇, 나인, 텐 남아 있으니까요.
맞습니다. 아, 본인도 무척이나 아쉬워하면서 네, 돌아가고 있습니다.
<laughs> 아쉬워하죠.
권민욱 스페어 시도. 네, 굴렸고요. 네, 스페어 성공합니다.
다시 김태옥 선수 칠 프레임을 준비합니다. 코치와 얘기하고 있는 권민욱의 모습. 김태옥이 투구를 준비합니다.
김태옥 선수는 경기 전 징크스가 양말을 경기하는 날 항상 전 대회 때 성적이 좋았을 때 신었던 양말을 신는다는 징크스가 있다고 하네요.
아, 그래요.
아.
이번에는 어떤 양말을 신었을지?
아.
야, 스트라이크 만듭니다.
<laughs> 그 전에 좋았을 때 성적이 있었던 그런 양말을 신고 나오시지 않았을까요?
네, 이번에도 그 좋았던 대회의 양말을 신고 나온 것 같습니다.
<laughs>
스트라이크가 만들어지네요. 김태옥 선수 스트라이크 만들면서 지금 오픈이 하나도 없는 상황. 계속해서 클린한 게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시 김태옥. 네, 불렸고요. 스트라이크! 더블!
이렇게 되면 이백이십 점대죠, 현재. 많이 앞서가고 있습니다.
네. 김태옥 선수는 지금 뭐 추격의 발판을 마련해주지 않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스트라이크와 또 스페어로 앞서가고 있는 김태옥.
안정된 경기를 보여주고 있죠.
네, 아, 이쯤 되면 뭐 양말의 색깔이 어떤 건지 <laughs> 좀 궁금하기도 하네요.
<laughs> 이따 경기 후에 물어봐야겠어요. 그 양말 신고 오셨는지.
네. 네, 한번 여쭤봐야겠습니다.
<laughs>
다시 권민욱. 권민욱 이번에 스트라이크!
아, 좋습니다. 아, 이렇게 되면 칠 프레임 때 구 번 핀이 참 아쉽게 됐네요.
네, 맞습니다.
이게 나갔더라면 포백으로 이어졌을 텐데.
네, 맞습니다. 권민욱 선수 이제 계속해서 스트라이크 만들고 있습니다. 아, 네, 깔끔하게 핀이 넘어갔습니다. 다시 권민욱의 차례. 이번엔 왼쪽 레인인데요. 앞선 레인에서는 나인 스페어를 기록했었는데 이번에는 좀 수정이 됐을까요? 네, 권민욱. 이번에도 어, 넘어가면서 스트라이크!
오, 메시지 핀이 날라오면서 이게 더블로 이어지네요.
아, 행운의 스트라이크를 만났던 권민욱.
아,
아, 정말 메신저 핀이 멀리서 날아왔습니다.
아, 좋아하죠? <laughs>
아, 네. 십 번 핀을 향해 날아오는 메신저 핀. 너무나 행운의 스트라이크를 만났는데요. 다시 김태옥.
김태옥 이번에도 역시 스트라이크!
와, 터키로 이어집니다.
아, 김태옥 선수.
이렇게 되면은 거의 뭐 한 팔 부 능선은 넘었다고 봐야 되겠죠.
네, 맞습니다.
음.
김태옥 선수 계속해서 뭐 스트라이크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터키까지 이어진 상황인데요. 아, 아까 앞서 말씀드렸던 그 김태옥 선수의 징크스 있잖아요.
네.
그 양말 색깔이 뭐 남색이라는 <laughs> 이야기를 들었는데, 아, 남색이 좀 잘 풀리나 봅니다. 김태옥 선수 양말의 기운 받았습니다.
와우.
또 스트라이크!
아, 쐐기를 박는, 음, 스트라이크네요. 음.
네, 김태옥 선수 계속해서 스트라이크 이어갑니다. 포배가로 이어졌는데요.
현재 이백사십 대를 보유하고 있죠.
아, 네.
아, 깔끔한 스트라이크.
김태옥 선수 너무나 컨디션이 지금 좋습니다.
네. 아까 세븐 핀이 남았었기 때문에 좀 조절을 해서 좀 강력하게 두껍게 진입을 pocketing을 한 것 같아요.
네, 이번에도 스트라이크.
음. 이렇게 되면 이백오십팔 점까지 가능하죠.
네.
음, 이미 이로써 승부는 결정이 났습니다.
네, 김태옥 선수의 양말이 <laughs> 정말 빛을 발했던 것 같습니다.
<laughs> 행운을 가져다 줬나요?
네, 행운의 양말이네요. 다시 한번 김태옥 마지막 투구 준비합니다. 마지막까지 좋은 모습 보여줄까요? 김태옥 역시 스트라이크!
와, 마지막까지 스트라이크를 쳐내면서 이백오십팔 점으로 하이스코어 점수를 기록했네요.
네, 맞습니다. 거기에다가 김태옥 선수는 단 한 개 오픈도 없었기 때문에 또 클린 게임을 만들어냈습니다.
음, 네, 그렇습니다.
이백오십팔 점으로 김태옥 선수는 경기를 마무리했고요. 이제 다시 권민욱 선수. 권민욱 선수도 이제 마지막 부분에서 스트라이크 계속 나고 있습니다.
네. 그래도 끝까지 최선을 다해야 되겠죠?
이번 십 프레임. 네, 맞습니다. 마지막 십 프레임은 어떨지요? 이번에는 두 개의 핀이 남습니다. 어, 한 개의 핀이 넘어가네요.
오, 마지막, 마지막 세븐 핀이 넘어가면서 사 번 핀만 남게 됐네요.
네, 한 개의 핀만 남은 상황.
음.
네, 그래도 다행입니다. 많은 핀들이 넘어갔습니다. 아슬아슬하게 넘어갔고요. 다시 심기일전하면서 스페어를 준비하고 있는데요. 권민욱. 네, 굴렸고요. 네, 스페어 성공합니다. 네, 권민욱 선수도 뭐 본선에서 오 위로 올라올 정도로 좋은 실력을 또 갖고 있는 선수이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그래도 이게 참 방송이라는 게요, 어, 엄청 떨리실 거예요, 지금. 사실 이런 기회가 많이 없으시기 때문에, 어, 수많은 조명과 수마, 수많은 카메라 앞에서 이렇게 볼링 친다는 게 참, 음, 엄청 떨리실 거예요, 지금.
네.
<laughs> 그래도 좋은 경기 펼쳐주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권민욱 선수도 계속 좋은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권민욱의 마지막 투구. 권민욱 마지막 투구는 스트라이크로 장식을 합니다. 네, 이백일 점으로 경기를 마무리하게 됐는데요. 이로써 김태옥 선수가 이백오십팔 점이라는 하이스코어를 기록하면서 승리를 가져가게 됐습니다.